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가 살다 보면 주민센터 갈 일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단순하게 생각해가지고 초본, 등본 떼러 갈 경우도 많고, 요즘에 인터넷이 많이 잘 발달돼 있어가지고 굳이 주민센터를 방문하지 않더라도 요런 기초적인 거는 다 발급이 가능해요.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진짜 별거 아닌데 이용하면 좋을 몇 가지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평소에 팩스 보낼 일이 별로 없는데 우연히 팩스 보낼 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가까운 문방구나 다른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막 찾으러 가야 되는데, 이럴 때 그러지 말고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시면 무료로 팩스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굳이 막 팩스 찾아 산만리 이렇게 하지 말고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셔가지고 공짜로 편하게 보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우리가 프린트할 일이 또 가끔 생겨요. 프린트가 있는 집들도 있지만 거의 다 대부분은 없어요. 그래서 막 가까운 PC방에 있나? 이렇게 해서 막 찾아다닌단 말이에요. 그런데 생각보다 요즘 PC방들은 프린터가 있는 데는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막상 프린트를 하려고 해도 인터넷 요거 결제해야지, 그리고 장당 컬러 막 흑백 이런 거 돈 받지 막 그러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를 가셔가지고 프린터를 마음껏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가끔 프린터를 진짜 막 10장, 20장, 30장 이렇게 이용할 때 가까운 PC방이나 이런 데 말고 일부러 주민센터를 찾아가가지고 편하게 이용합니다. 이것도 물론 무료니까요. 여기서 여러분들 죄책감을 느끼실 필요가 없어요. 주민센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곳이잖아요. 우리가 낸 세금으로 떳떳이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여러분들 일상생활 하다가 갑자기 공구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. 드릴이나 망치나 스패너나 여러 가지들 공구 있잖아요. 이게 근데 집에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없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인한테 빌리자니 좀 그렇고, 아니면 공구 렌탈하는 데를 좀 알아보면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막 2만원, 만원 막 이렇게 받거든요. 진짜 좀 애매한 공구를 써야 되는데 지금 빌릴 데가 없어. 여러분, 이럴 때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시면 공구 세트를 빌릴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필요한 드릴, 스패너, 몽키부터 시작해가지고 망치 여러 가지 공구들이 구비되어 있으니까요. 지역센터 가셔가지고 바로 빌리시면 돼요. 근데 이걸 빌리실 때 지역마다 1,000원, 2,000원 이렇게 받는 데도 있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용을 다 하시고 반납을 하실 때 다시 돌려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생활할 때 공구가 이상하게 필요한 경우가 생겼을 때 고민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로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주민센터를 이용하는 세 가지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꿀팁 주민센터 가셔가지고 마음껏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